시립동대문청소년센터가 2023년 제6기 동대문구 청소년참여위원회 신규 위원을 모집합니다. 신규 위원은 만 9세부터 24세 청소년 중 동대문구의 주소 또는 거소를 둔 청소년, 관내 소재 학교에 재학 중이거나 아동 청소년 기관 이용 청소년, 동대문구에 있는 사업장에 근무하고 있는 청소년이 대상입니다. 신규 위원이 되면 자원봉사 시간이 발급되며 월 1회 정기활동을 통해 전문교육, 기획사업, 워크숍 기획, 정책 제안 논의 등을 하고 동대문구 관내 모니터링을 통해 지역사회 현안 논의와 아동, 청소년 정책을 발굴합니다. 신청을 원하는 청소년은 센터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모집 공고를 확인한 후 신청서를 작성해 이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